안녕하세요. 상큼유자쌤입니다. 수험생분께서 제 유튜브에 댓글을 남기셔가지고 제가 질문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선생님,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. 기출 해독할 때 아는 건 삭제를 하고 보지 말라고 하셨는데 지금은 알아서 삭제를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알았던 걸 까먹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혹시 이걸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있을까요? 좋은 질문이시네요. 우선은 먼저 제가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기출 공부를 하실 때 초시생들 같은 경우는 제시생이 아니니까 잘 못 풀어요. 그러면 인강을 듣거나 또는 해설이 잘 나온 교재 같은 경우는 인강을 안 듣고 문제와 해설을 읽어가지고 기출에 먼저 단원별로 출제 범위를 보시는 거예요. 당연히 제시생분들 풀 수 있으면 바로 풀어도 되겠죠. 일단 객관식 공부 방법은 먼저 각 단원별로 뭐가 시험에 나오는지 출제 범위를 확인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해독에서는 직접 푸는 거예요. 이때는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아요. 문제가 워낙 많기 때문에 각 이제 한 문제 한 문제마다 보기양 선지가 있잖아요. 그리고 해설도 있잖아요. 이거를 하나하나 다 기출 포인트를 보는 거예요. 그리고 선별해 줘야 합니다. 아는 것은 지금 적으신 대로 확실히 삭제하는 거예요. 소거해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보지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그래야지 다음 해독 때 모르는 거 위주로 집중적으로 볼 수 있어요. 근데 많은 수험생분들은 불안하니까 아는 것을 계속 끌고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자주 이제 드는 예가, 만약에 우리가 시험이 한 달 전인데 한국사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. 한국사 한 60점 나온다 할게요. 근데 남은 기간 또 80점 끌어올려야 돼요. 근데 문제는 다른 것도 해야 되고 시간이 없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한정되어 있는 시간에서 첫 번째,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같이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모르는 거 위주로 보는 게 좋을까요? 모르는 거 위주로 보셔야지 집중적으로 모르는 게 보완이 되는데, 아는 것까지 계속 보면은 그 아는 것을 보느라고 모르는 것에 집중 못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잘하시는 분들은 줄여나가는 공부를 하고요. 못하시는 분들은 늘리는 공부를 해요. 그래서 아는 건 확실히 삭제해야 되고요. 대신에 모르는 거, 어설프게 아는 거. 사실 위의 경우는 원래는 어설프게 아는 것이에요. 이건 그냥 다 모르는 것이에요. 이런 거는 별표 표시를 하고 추후에 해도 더 하라고 하죠. 이때 유의할 점은 이 단계까지는 저는 암기를 잘 하지 말라고 해요. 왜냐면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거 암기하면 못 나가요. 어차피 다음 회독 때도 볼 거면은 이 단계까지는 좀만 빠르게 보는 거예요. 이때 빠르게 본다는 거는 막 이해 없이 막연히 빠르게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게 많이 나올 거예요. 근데 모르는 거 나와도요, 그냥 표시만 해놓고 별표 표시만 해놓고 넘어가세요. 왜냐면 재시생들이나 잘하는 학생들은 발췌하는 게 가능한데 못하시는 분들은 그것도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근데 어차피 다음에 또 볼 거면 그때 찾으시거나 그때 다시 해결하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3회독부터는 이제 변화가 생기죠. 누적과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아무래도 1, 2독보다는 이제는 이해 암기가 좀 됩니다. 이때 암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빠르게 보는 게 아니라 이때부터는 꼼꼼히 보시는 거예요. 다시 한번, 처음에는 좀 빠르게 기출 1, 2독까지, 그 다음에 꼼꼼히. 하지만 많은 수험생들은 기본서부터 꼼꼼히 보니까 못 나간다는 거죠. 그리고 마찬가지로 삭제 작업을 하는 거죠. 이렇게 하고 나서 과목별로 뭐 마무리나 한국사는 필기노트, 압축 강의 이런 거 있으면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걸로 한번 정리하시는 거예요. 물론 이런 게 꼭 이때 할 필요 없이 1회도 끝나고 나서 하던가 2회도 끝나고 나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반대로 말하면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기본서가 너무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기출도 이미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기출 이렇게 충분히 돌리면서 잡을 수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모의고사를 실전 연습도 하고 또 만약에 필기노트 많이 본다. 그럼 필기노트 계속 암기해 주는 거죠. 이제 이런 이제 반향, 이런 배경에서 이제 질문 주신 거예요. 지금은 알아서 삭제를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알았던 걸 까먹으면 어떡하냐. 당연히 까먹을 수 있죠. 그러면 그게 만약에 두려우면요, 이렇게 하세요. 아는 거는 그냥 빠르게 보세요, 눈으로. 그리고 모르는 거 위주로 집중적으로 보면 되겠죠. 그 정도만. 근데 만약에 우리가 안 본다고 할게요. 아는 걸 확실히 안 본다고 할게요. 근데 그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. 그러면 뒤에 과정에서 어차피 나오지 않을까요? 그렇게 중요한 거면? 그래서 너무 부담이 되시면은 그냥 아는 거 그냥 빠르게 눈으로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